지구 종말의 무기, 이게 무슨 무기입니까? 지구를 끝장을 낸다는 소리입니까? 이게 터지면? 무시무시한 표현이잖아요. 기사 보겠습니다. 자, 러시아 핵실험 준비 정황이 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돼서요. 종말의 무기 북극해로 향했다. 종말의 무기가 갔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잠수함인데요. 이 잠수함에 종말의 무기라고 불리는 어마어마한 어뢰가 실려 있답니다. 핵이에요. 핵. 핵어뢰입니다. 이걸 지금 러시아가 쓸 수도 있다. 은밀한 작전이 진행 중이다라는 겁니다. 김종욱 행정관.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예, 참 답답한 상황인데요. 이제 첩보이긴 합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어, 벨고로트라고 하는 잠수함인데 이게 현존 가장 큰 잠수함이라고 그래요.
예. 여기에 지금 뭐가 실려 있군요, 지금.
예, 백팔십 미터급이라고 얘기합니다. 저게. 그다음에 해저에서 백이십 일간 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대요.
아.
연속으로.
예.
여기에 이 최대 이제 포세이돈이라는 게 여섯 개나 여덟 개를 탑재할 수 있는데 이게 터지면 오백 미터 상공부터 방사능 쓰나미, 쓰나미가 덮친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걸 만든 이유가 미국 해안 도시를 공격하기 위한 것으로 설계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해일이 덮치는 거예요, 이게 터지면은?
그러니까 이거 위에 방사능이 오백 미터부터 퍼지는 거죠, 위로부터.
아.
그러니까 생존자가 발생할 수 없, 아니, 생존자가 생길 수 없는 거죠, 그 상황에서는.
예. 예.
전 그래서 이게 제가 현실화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상황 자체는 매우 엄중하다.
예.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전 그거죠.
음.
이 문제와 관련해서 미어샤이머, 샤이머 어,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자가 얘기한 게 뭐냐면 전쟁의 원인은 러시아가 발발을 했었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나토를 비롯한 미국의 동진 정책에 있다.
예.
이 충돌 때문에 발생한 부분이 가장 근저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미국과 러시아 간의 대화가 시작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이 문제에 대해 해법을 찾지 못하게 되면 강대강에 대한 방식들로 계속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음.
그랬을 때 전쟁에 불리했을 때 러시아가 채택할 수 있는 방법은 군사적인 우월성, 무기의 우월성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음. 음.
전술핵 무기를 활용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저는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건 아주 절망적이죠.
예.
저는 이걸 빨리 국제사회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요, 뭐 바다에서 이제 핵실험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선에는요, 러시아 핵 비밀 부대가 이동하고 있답니다. 그쪽으로. 뭔가 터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전선에서. 이게 더 걱정인 거죠, 지금요. 조정훈 의원께서 발언 기회 요청하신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짧게 하겠습니다.
한 십 초 드릴게요. 말씀하세요. 그럼.
네, 저기가 평화롭게 끝내야지라는 거는 누구나 다 기대하는 건데요.
음.
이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예.
헨리 키신저가 얘기한 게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핵이 있는 나라와 핵이 없는 나라가 전쟁해서 핵이 있는 나라의 뜻대로 끝나지 않은 전쟁은 없다.
음. 음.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한 십 초 남아서 이 기사 제목만 소개해드릴게요. 빨리 보세요. 다음 기사입니다. 우크라 승리 불가, 머스크 또 입방정. 이분 기업가 아니십니까? 왜 이런 얘기를 굳이 합니까? 쓸데없이. 뒷말 낳고 있습니다. 자, 아침의 매일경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